381번은 어느 마라톤 대회에서 희주와 현무 중 적어도 한 명이 완주할 확률이 4분의 3, 그리고 희주가 완주할 확률이 4분의 1일 때 현무가 완주할 확률을 구하는 거죠. 확률을. 두 사람이 완주하는 사건은 서로 독립. 그러면 이거 적어도 한 명이 완주할 확률이 4분의 3이니까 희주가 완주하거나 현무가 완주하지 못하는 경우, 희주가 완주하지 못하고 현무가 완주하는 경우, 희주, 현무가 모두 완주하는 경우가 다 포함된 확률이죠. 그러면 이렇게 희주도 완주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현무도 완주하지 못하는 확률이 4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두 사람이 완주하는 사건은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완주하지 못하는 사건도 서로 독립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희주 완주 못하는 사건의 확률, 현무가 완주하지 못하는 사건의 확률의 곱이 4분의 1이고 희주가 완주할 확률이 4분의 1이기 때문에 완주 못할 확률은 4분의 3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4분의 1이 되기 위해서는 현무가 완주하지 못할 확률은 3분의 1이니까 우리는 현무가 완주할 확률이 3분의 2라는 걸 알 수 있겠죠.